안녕하세요, 고어쩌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곳은 부평 롯데시네마 일 층에 위치한 이자카야 긴거노입니다. 꽤 오랫동안 영업하신 곳인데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것 같아요. 저도 그렇고. 이번에 처음 방문했는데 완전 반해서 나왔습니다. 앞으로 이 근처에서 혼술할 일이 생기면 저는 무조건 이제 이곳으로 갑니다. 저는 일 인 이만 오천 원인 일 인 오마카세를 먹으러 왔는데요. 이건 원래 하루 전에 예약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다행히 이날은 당일 오전에 연락드렸었는데 받아주셨습니다. 카운터석이 있어서 혼술하기 아주 좋은 곳이더라고요. 코로나 때문에 오마카세 준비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다고 그냥 있는 걸 이것저것 내어주신다고 했는데 그게 오마카세죠 뭐. 음식이 늦어질 수도 있고 밥집이 아닌 술집이라 간이 좀 셀 수도 있다고 친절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치 파마산 치즈가 들어간 듯한 소스의 샐러드가 나오고 처음으로 나온 음식은 죽과 밥 사이에 무언가였습니다. 자그마한 전복 한 마리가 통째로 올라가 있었는데요. 모양을 보고는 뭐지? 그랬었는데 와, 맛이 장난 아니더라고요. 바로 싹싹 긁어 먹었습니다. 밥도 아니고 죽도 아니고 리조또도 아닌데 술술 넘어가더라고요. 술 마시기 전 배를 든든히 하고 뒤에 나온 건 방어회였습니다. 가마살, 뱃살, 등살을 주셨는데 상은 작은데 숙성을 진짜 잘하셨더라고요. 농담 안하고 한 입 먹자마자 사장님한테 숙성 진짜 잘하셨네요 라고 말씀드렸더니 이 동네에서 그런 칭찬을 듣는 건 어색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젊은 친구들이 많은 동네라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실제로 제가 마시는 동안에도 온 사람들을 보니까 다 젊어 보이더라고요. 다음으로는 초회가 나왔습니다. 전복이랑 연어랑 참치. 아까 맨 처음 나왔던 밥을 먹었을 때도 느꼈는데 전복 조리를 부드럽게 잘하셨더라고요. 연어야 제가 안 좋아하기도 하고 참치도 그냥 그랬는데 도사스가 괜찮더라고요. 직접 만드셨나? 아무래도 카운터석에 앉아있다 보니까 주방 내부가 훤히 보이더라고요. 낮기도 했고. 근데 굉장히 깨끗하던데요. 그래서 그런지 나가사키 짬뽕 만드시는 모습을 구경하는데 기분이 좋더라고요.
일단 양이 많아서 좋았어요. 꽤 큰 접시에 담아주시길래 제게 맞나 했는데 맞더라고요. 본 것처럼 빠르게 볶아내서 야채들 숨이 안 죽은 것도 마음에 들었고 안에 면도 넉넉히 들어있어서 안주로도 좋았습니다. 사실 저는 국물이 나오길래 이게 코스의 마지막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웬걸 구이를 하나 떡하니 내어줬습니다. 무려 방어 가마살이네요. 크기가 크진 않은데 가마살이다 보니까 발라먹을 게 많더라고요. 이때쯤에 가게에 서너 팀 정도가 있었는데 이 뒤로 오시는 분들한테는 음식 나오는 시간이 너무 늦을 것 같다고 정중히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냥 가졌으면 하길 바라신 것도 같고. 뭐가 계속 나와요. 이번에는 타다키가 나왔습니다. 겉에만 살짝 익혔는데 고기도 부드럽고 소스가 달지 않아서 마음에 들었어요. 드디어 코스의 마지막입니다. 튀김인데요. 광어살, 방어살, 청경채, 그리고 하나는 뭐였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튀김 상태도 괜찮았고 마지막에 기름진 헤비한 게 탁 들어오니까 배가 든든하더라고요. 전복 얹은 밥, 사시미, 초회, 나가사키 짬뽕, 구이, 타다키, 튀김까지 <laughs> 진짜 잘 먹고 나왔네요. 이 동네가 아니더라도 일 인 이만 오천 원에 이 정도 가성비를 내뿜는 이자카야가 있을까요? 비록 섬세하진 않지만 마음속에 와닿는 그런 오마카세였습니다. 단품도 좋지만 저는 무조건 오마카세를 즐기러 올 것 같네요. 이곳은 꼭 한 번씩 오시길 바라면서 감사합니다. 안녕.